오늘은 거리의 연주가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들 주변의 지하철이나 길거리 한 모퉁이에서 또는 지정된 특정한 장소에서 악기를 연주하거나 노래를 부르는 거리의 많은 연주자들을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우리는 이런 거리의 음악이 기껏해야 5, 60년 전쯤에 생겨난 정도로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거리 연주가에 대한 역사는 생각보다 꽤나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여러분들은 음유시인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최근 들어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미국의 음유시인으로 불리는 가수 밥 딜런을 기억하실 겁니다. 시보다 더 시적인 가사를 쓰는 것으로 알려진 밥 딜런은 세계적인 포크록의 전설이기도 합니다. 그런 그가 지난 2016년 노벨문학상을 수여받게 됩니다. 대중가수로서는 아마 세계 최초의 기록일 겁니다. 스웨덴 한림원은 밥 딜런의 수상 소식을 알리면서 훌륭한 미국 음악의 전통에서 새로운 시적 표현을 창조해냈다는 평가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프랑스에서 음유시인으로 불리는 대표적인 가수로는 La Vie en Rose, 장밋빛 인생, 그리고 빠담빠담으로 유명했던 노래하는 참새로 불렸던 에디트 피아프, 그리고 시와 음악의 이상적인 결합이라는 노래 Autumn Leaves, 고엽을 불렀던 이브 몽땅이 있습니다. 한국에도 음유시인으로 불리는 몇몇 가수들이 있습니다. 아침 이슬을 노래한 김민기, 촛불의 정태춘, 사랑이야의 송창식, 행복의 나라를 부른 한대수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이 음유시인이라는 어원은 프랑스에서 시작됩니다. 불어로 음유 시인을 뚜르바드루라고 합니다. 뚜르바드루, 즉 음유시인이라는 그 뜻은 11세기부터 13세기 말까지 주로 프랑스 남부와 이탈리아 북부에서 활동했던 사람들로 프랑스 말로는 중세시대의 무예와 예술 창작에 두루 능했던 기사를 칭하는 의미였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프랑스에서 활약했던 음유 시인을 총칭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들은 전쟁 중에는 전쟁터에서 용감하게 싸운 전사였고 평화로울땐 봉건 제후들의 궁정을 돌아다니며 자신들이 지은 자작시와 음악을 읊고 연주하던 연주자이기도 했습니다. 마치 아슈라 백작처럼 또는 지킬과 하이드처럼 양면성이라는 두 얼굴을 가진 특이한 경계인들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특히 중세시대의 뚜르바드루, 즉 음유시인들은 한 마을에서 다른 마을로 여행을 하며 노래와 연주를 했으며 그 일부는 해외로 연주 여행을 다니기도 했다고 합니다. 기사라는 계급을 가지고 때로는 전쟁터에서 평화로울땐 시인으로 음악가로서 자신의 악기를 연주하며 그 반주에 맞춰 노래를 부르고 시를 낭송하기도 했던, 한마디로 중세시대 토탈 엔터테이너였던 겁니다. 당시 뚜르바드루, 즉 음유시인들이 연주하고 노래했던 내용들은 사랑의 시, 죽음을 추모하는 시, 풍자적인 시, 운명의 시, 또는 논쟁의 시, 기사와 양치기 소녀와의 대화, 연인들의 사랑과 이별 노래, 그리고 전쟁터의 기록을 구술하는 서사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중세시대가 마무리되면서 유럽 문명사에 큰 변혁이 일어나게 됩니다. 14세기부터 16세기 사이 중세 유럽 사회를 지탱하는 근간이었던 봉건제도가 서서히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그 반동으로 문예부흥 운동이라 불렸던 르네상스 시대가 찾아왔고, 이때 프랑스 파리는 명실상부한 뚜르바두르의 중심에 서며 유럽 문화의 자존심으로 우뚝 서게 됩니다. 1600년대 초 프랑스 세느강에 놓인 퐁네프다리가 바로 그 중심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퐁네프다리에는 버스커의 원조격인 거리의 악사가 처음으로 등장했고, 이렇게 음유 시인들이 읊조리던 시에서 태어난 프랑스의 샹송은 그렇게 거리를 자유롭게 떠돌다가 그대로 프랑스 음악의 상징인 샹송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일반 대중들 앞에서 거리의 연주가들이 연주를 하거나 노래를 부르는 시대가 시작된 겁니다. 비록 화려한 조명과 음향시설, 깔끔한 관객석과는 거리가 먼 거리의 연주지만 900년 넘는 역사를 지닌 거리의 연주가 뚜르바두르. 혹시 지하철에서나 거리에서 마주치게 되는 21세기판 음유시인 뚜르바르두르에게 따뜻한 시선과 함께 주머니 속에 집혀지는 잔돈이라도 있으면 꺼내들고 담아주는 여유를 기대해봅니다. 토론토에서 Korean Now News 한종만입니다.